대박. 와, 하나씩 사도록 하겠습니다. 옳지. 요구르트 먹. 아이고 잘했지. 놀랐네. 짠. 물이 많이 빠졌네. 이마마요. 음. 아이고 잘했지. 아씨. 와, 양파랑 야채, 감자도 없고. 대박. 바나나 코너 완전 동 났고, 태풍 온다고 지금 주 정부에서 뉴스 때리고 난리도 아니어서 마트에서 지금 다 사재기 아니라고 사람들이 장난 아닙니다. 아, 저기도 하나도 없었는데 저기 채워놓고 있네. 상추코랑 야채도 다 이 층에 충통 비었었는데. 세상에. 지금 저녁 열 시인데 원래 사람이 없는데 일주일 동안 멕시코 몬테레이에 태풍 온다 그래가지고 주 정부에서도 태풍이 심해서 정전도 되고 단수도 될 거라고 해서 지금 초를 사러 왔습니다. 다섯 개만 사도록 할게요. 하나에 이십일 페소. 이상형으로 뚱뚱보도 뚱뚱 저기도 하나씩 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랑 요거랑. 아, 겁나 무거워. 자, 초를 잔뜩 사서 가보도록 할게요. 저기 보면 세상에 마상에 사람들이 아주 그냥 사재기로 엄마야 난리 났어, 난리 났어.
Madre, ojalá le salga. Tengo que decirte algo.
동현아 봐봐. 어이구 어떡해 내 새끼. 눈이 아파요. 아, 금쪽 같은 내 새끼가 눈이 이렇게 아프고 열도 나고 아야해요. 엄마 봐봐 아들. 이거 동현아 너 얼굴 봐. 열나고 알러지 일어나고 난리도 아니야. 이거라도 붙여야겠다. 동현아 이거 빨리 붙여야 돼. 가만히 있어. 옳지, 됐다. 동현아 이거 붙여야 돼, 열 때문에.
아, 동윤아, 눈 봐. 너 울면 눈 더 부어. 엄마 안아. 옳지. 요구르트 먹고 기분 풀어. 요 쿨패치 붙이기 싫어서 이놈 새끼. 어, 그거 먹고 기분 풀어. 응. 옳지. 어이구 맛있지. 눈팅이 밤팅이 돼서 환장하겠네 진짜. 하... 야, 배고파도 밥은 잘 먹어. 눈팅이 밤팅이 돼가지고 밥은 아주 그냥 야무지게 먹네 아주 그냥. 응? 눈팅이 밤팅이 돼가지고 <laughs> 밥은 잘 먹어 진짜. 자, 미역국이랑 새우랑 맘마 먹자. 우리 아들 미역국 좋아하지요? 응. 자, 아. 아이고 잘 먹지. <laughs> 아이고 잘하지. 아이고 잘해요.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아이고 좋아. 이거는 뭐예요? 상어다. 뚜루룩 뚜룩 상어다. 공룡이 제일 귀여워요. 우와, 오, 그랬어? 오, 그랬어. 오, 그랬어. 초이한테 가. 초이도 줘. 초이도 줘. 동인아, 초이도 줘. 오, 세상에. 초이 앞에 동윤이가 좋아하는 자동차도 다 갖다 줬네. 초이 보고 놀으라고? 세상에. <laughs> 초이야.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빵. 저걸.
동윤아, 맘마 먹자. 소고기랑 오이랑 블루베리입니다. 오늘 식사는. 네. 열이 나서 컨디션이 안 좋으시니까 면역력 증강을 위해서 소고기를 구웠습니다. 동윤이가 먹어. 컨디션 안 좋으셔도 입맛은 아직 있으신가 봐요. <laughs> 소고기를 나중에 야무지게 드시네. 네, 맛있게 드세요. 네. 음. 짠. 매운 고추 넣으니까 더 맛있는 것 같아.
이거?
응.
나 안 찍어 먹는데? 나 원래 김치전은 잘 안 찍어 먹어.
먹어. 매운 고추 넣으니까 더 맛있는 것 같아. 음. 아, 진짜 비 오는 날 김치전이나 부쳐 먹네. 맛있다.
내 사랑 그대가 날 떠나 행복할 수 있다면 내가 떠나갈게요. 나의 그대 삶의 축복을
감사합니다. 아름다운 밤이에요.
내가 가진 모두 끝났어. 모두 가져가세요. 나의 그대 삶의 축복을.
사랑할수록
아, 아.
그대를
걸 알지만 사랑 노래 함께 불러요. 둘이서 사랑해요. 내가 그대에게 부족한 걸 알지만 세월을 걷다 보면 지치 천년이 가도 난 너를 잊을 수 없어. 사랑했기 때문에. 인생이
내게로만 기기만 지나도 세월이 지나도 다시 만나고 약속했잖아.
영원토 변치 않는
그러면 간직할래. 세월이 지나서 변해도 변치 않는 거 하나.
이제 뭘 하더라도 그 시절 가치는 없어요. 이제 바쁘더라도 가끔 전화하고 쉬고 이제 뭘 하더라도 그때 같은 없어요. 이제 바쁘더라도 이게 한번 잡히고 아주 쉽게 너무 살지고 믿게 그래 나의 삶이었기에 그래 나의 꿈이었기에 그래 나의 천국이었기에.
동윤아, 초이 봐라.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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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 어머, 어머. 아주 포즈가 건방져. 쫙 다리를 아주 그냥. 어머, 어머, 어머.
너무 잘하네.
지금 물이 많이 빠졌네, 그지? 수위가 많이 낮아졌어. 어제는 침방침방 막 넘치더니 저기. 다시 초하겠네. 아이고, 잘해. 동인 이거 뭐예요? 퍼, 도, 퍼, 도. 옳지. 오, 그랬다? 우리 아빠 오면 맛있는 음식 만들어서 주자. 아이고, 잘하지. 우리 아들은 요리사가 될 거예요. 오, 우와, 자동차 밖으로 맛있게 찰지게 눌러줬어요. 완성! 도인이 박수! 박수! 우! 아빠 오면 맛있게 드리자. 아빠, 이거 맛있게 드세요. 자, 아빠. 아빠, 이거 맛있게 드세요.
동이 딸기우유. 음, 짱 맛있다. 빨리 먹어. 아. 음, 딸기우유 맛있어요. 동이 맛있어요? 어, 합격이야? 어이구, 잘 먹지. <laughs> 받으시오오. 밥막걸리라서 갈색이구만. 아, 생막걸리가 맛있는데.
밥막걸리도 맛있어.
너무 달다.
그나마 바나나 막걸리 있고 막 그러더라고. 그나마 밥막걸리가 제일 나아.
자, 비도 오고 그래서 막걸리 생각이 났어.
비가 와서 그랬어.
비가 일주일 내내 오네. 비 오니까 전 부쳐서 막걸리 한 잔.
사연 안 해도 되겠다, 이거 밤. 달다.
맛있네. 막걸리가 먹고 싶었어요, 여보. 새우 야채전.
비 오니까 그러니까
음! 맛은 있다, 그지?
그래서 그랬어요. 음.
아이고, 맛있지. 윤출이 맛 한번 보더니, 그지?
음. 음.
어이구, 맛있어. <laughs> 자, 어, 동일이가 먹어.
동이야 손으로 먹어야지. 손으로 잘 먹잖아. 아이고 이뻐.
음, 너무 맛있어요.
티비 보면서 끝까지.
<laughs> 예. 저희 마마? 저희 마마 먹고 싶어요. 저희 마마? 저희가 화가 났어요? 예심치는 뭐, 저희가 화가 났어요. 저희 마마? 마마, 저희 마마. <laughs> 저희 손, 손 줘, 엄마 손, 저희 손, 손 줘. 옳지, 악수, 하이파이브. 예, 베베, 하이파이브. 예, 빵. Good boy.